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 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제가 이때 말씀드렸을 거예요. 네, 이럴 때 이런 데서 매매해서는 안 된다. X 쳐놓고 지금 급락했죠. 감자 먹었습니다. 예, 이런 것 때문에 무서워서 이런 거를 매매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포인트에서 이거 상승 파동 보고 매매하지 맙시다. X 쳐놓고 재무 상태가 안 좋아요 하고 말씀드리고 하락했죠. 거래 잘 되다가 하락하면서 네, 하한가 비슷하게, 하한가 비슷하게, 하한가 같네요. 하한가 급락 반등하다가 급락하면서 거래 정지, 감자 때려버리죠. 박살 나는 거예요. 이런 거 때문에 네, 이런 종목을 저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감자 때려버렸죠. 뭐 이브이첨단소재 뭐 잘 가겠지, 상가 가고 추가 매수 또 따라가면서 추세를 바꾸고 있는데 이런 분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자 때려버리죠. 급락하고. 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는 부분 있죠. 최고 제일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뭡니까? 재무제표죠. 재무제표를 반드시 분석을 해야 돼요. 재무 분석하지 않고 접근하다 보면 박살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저는 이런 것들을 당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당하지 말라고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아예 쳐다보지 마시고 거들떠 보지 마세요. 이런 추세의 흐름에서 뭐 매매를 한다, 뭐 이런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네, 매매해도 안 되고 분석을 해도 안 됩니다. 누군가가 이런 걸 분석했다라면 그 사람은 잘못된 분석가입니다. 재무제표의 중요성, 네, 또 한 번 깨우치게 만들죠. 네, 아주 중요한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